100세 시대, 단순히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걸까요? 건강과 경제적 자유 둘 다 잡아야 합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지만 대비할 수 있어요. 건강한 100세 시대를 위한 핵심 세 가지. 근력운동과 유산소 운동. 근육량을 유지하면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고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어요. 고단백 저탄수화물 식단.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근육이 유지되고 노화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수면 습관. 충분한 숙면은 신체 회복과 면역력 강화를 돕습니다. 경제적 자유. 노후 자금이 없으면 행복한 100세 시대도 불가능. 미리 재정 계획을 세우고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건강 플러스 경제적 자유는 행복한 100세 시대. 지금부터 준비하세요.